아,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시발놈들 켈러부대 암살 조장 백칠 번 덤프차 앞에서 막고 뒤에서 까고 암살 테러, 현재 병원 입원 중입니다. 켈러부대 알알씨 이십육 기 브이에이치에프 팔 기 아이에프 단발통신 광복군 손주 쌍칼 어, 방송하겠습니다. 정주영이, 김두하이, 조부 쌍칼, 선친 켈러부대 대장 켈러 선생입니다. 유지강이, 김두하이, 이화령이, 어, 이정재, 이화령이, 예, 쌍칼, 선친, 김두한이, 나머지 모르겠습니다. 개자식들 암살 테러 그만해라 이 쌍놈 새끼들아. 하나의 장가지들, 개자식들, 토착왜구들, 검찰개혁, 언론개혁. 아, 조국 꺼진 불 아닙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활화산입니다. 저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 개쌍놈 새끼들, 아, 현재 구십팔 회 압수수색 장모 지켜보겠습니다. 어떤 여자인지 한번 국민들이 눈을 똑바로 크게 뜨고, 에, 언론 믿으면 안 됩니다. 다 짜고 치는 고수입니다. 저는 광복군 손주 쌍칼 손주입니다. 켈러 정병주 사령관 켈러, 장태화의 수도경비사 사령관 켈러, 담론의 신영복 이십 년 이십 개월 옥살이 월북했다고 짜퉁 치는 게 개새끼들입니다.
돌고
켈로 대장 사망하기 전에 다 모인 거 안 주고 명예회복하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안 해줬습니다.
게 이슬되어
예, 그 전에 폭로했으면 저 역시 암살당하지 않았나. 백칠 번 지금 암살 테러로 지금 현재 건국대학교 입원 중입니다.
어디에
박근혜 정권 때 우병우 명입니다.
그리운 마음
우병우 이 쌍놈의 새끼야. 건대 한번 가봐라 이 씨발놈아. 한때는 너가 명했다 이 씨발놈아. 개자식아.
님이
언론개혁! 검찰개혁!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켈로 대장이 판문점 도끼가 사건에 문재인 대통령 모시고 갔습니다.
같은
켈로 대통령 문재인, 판문점 도끼가 문재인, 통일 대통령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남북관계가 아, 획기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총 맞아도 좋고 대포 맞아도 좋습니다. 핵을 나한테 쏘십시오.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핵폭탄 기지 두 군데 있습니다. 김제, 황산의 문수사, 절 바로 위에 핵공장입니다. 핵공장.
이슬되어
수평터널 백 미터, 수직구 백 미터 핵폭탄 기지입니다.
하나님의
일급 정보입니다. 일급 정보. 변산반도에 사십 킬로미터 적응군 유격이 있습니다. 어부도 날 겁니다. 핵기지입니다. 핵기지. 미군 철수! 삼청교육대 이십칠 명 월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 지금도 안 매장돼가지고 찾고 있습니다. 언제 구해주나.
둥실둥실 뛰어볼까.
제주 사삼 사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현대사입니다. 전두환 이 썩을놈 미친 새끼가 사회, 정의사회 구현 명목으로 켈로 부대 암살, 민간인 암살, 현대사의 비극입니다. 광주 사태보다 더 센 게 삼청교육대입니다. 잡아서 가둬서 팜스탄, 아, 저는 군대 있을 때 소이탄을 배웠습니다. 불폭탄이랍니다. 불폭탄. 터지면 그냥 다 사람이 익습니다. 이거. 포크레 그거 가지고 다 암매장했습니다. 전두환의 동생 정경원이가 새마을운동 본부장 하면서 삼청교육대 본부장입니다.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와버린 인생이란 아득한 길 눈물이 나고
켈로 부대 정보부 소속 정보원들 아직까지 쥐 죽은 듯이 살고 있습니다. 저를 보면
빗줄기처럼 내 갈 길을 막아선 운명이란 이름 앞에 흔들릴 때마다
군에 살던 게 살인범입니다. 다 말씀해 줍니다. 저를 잡아가든가 저를 쳐 죽어도 저는 계속 가겠습니다.
가리라.
언론개혁, 검찰개혁,
이대로 떠나리라. 인생이란
켈로 살아있습니다. 아직도. 제천의 신관시경 살아서 그만 내려와라. 같이 살자. 씨발 죽어도 같이 죽자. 모르쇠로 인간하고 술만 먹다 해결되냐 아니야. 내가 선봉에 있을 테니까 형님 따라와. 아직까지 켈로 정보원들 살아있어. 혼자의 끙끙하러.
지금 여기 어디쯤인지 정신없이 달려온 굽이굽이 길목마다 추억 많아도 돌아가지 않아요.
검찰개혁, 언론개혁. 김경수 죄가 없다. 김경수 뒤에 미친 새끼들이 두 마리가 왜 있냐. 똥개새끼 두 마리 있습니다. 실미도 암살조입니다. 실미도 암살조.
빗줄기처럼 내 갈 길을 막아서 운명이란 이름 앞에 흔들릴 때마다
켈로 부대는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미군 역대 공식 창설했습니다. 대북 테러, 요인 암살,
가리라.
모든 정보, 북, 북한 정보를 다 해가지고 왔으니까 전두환이가 다 암살했습니다.
이대로 떠나리라. 이란 꿈이라.
저는 쌍칼 손주 광복군 손주입니다.
쏟아지는 빗줄기처럼 내 갈 길을 막아서 운명이란 이름 앞에 흔들릴 때마다 가리라
조부 쌍칼 광복군 이름 김지향, 켈로 선생, 인제 부대를 공식 창설했습니다.
가리라.
그게 일명 백두산 부대입니다.
이대로 떠나리라. 인생이
한 팔십 명 끌고 갔다고 하더군요. 육이오 전에 팔십 명 대원 끌고 가서 거기서 보면 부대를 창설했다. 그게 일명 이십일 사단 백두산 부대입니다. 옛날에는 어, 인제 양구 쪽에 십일 사단이 있다가 에, 백두산 부대가 이십일 사단 나가고 했다고 하더군요. 켈로 부대 정보부 요원들을 만나가지고 다 증언을 들었습니다. 듣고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거 아니다. 국방부 기록을 보면 알 겁니다. 국정원 기록을 보면 알 겁니다. 허위 정보면 잡아가십시오. 켈로 부대 대원들, 정보부 요원들 살아있습니다. 제가 동영상을 다 확보하고 이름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샤!
죽은 켈로들 다 일어나라. 이 썩을 미친놈의 칠일, 칠일놈의 새끼들 다 암살하고, 어, 애국자들 다 암살하고, 검찰, 검찰 옛날 공안이나 공안, 공안경찰, 공안검찰 다 그냥 암살 테러 매장시킵니다. 광복군 매장하고 친일 세력들이 현재까지 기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켈로 선생 쌍칼, 에, 평양에 상주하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다시 남아있다. 켈로 암살 조장 백칠 번 박근혜 정권 때 우병우명 육 개월 동안 상주 김일성 모가지 따라 명령을 하고, 에, 중국어까지 가르쳐가지고 켈로 대장 김진옥 선친께서 북한 공작 활동을 시켰습니다. 하나의 전쟁 안 하고 하나의 전쟁 안 하는 대가로 첫 번째 부인 피살, 아들, 딸 이산가족, 현재도 테러로 지금 건국대학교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병우, 우병우명 박근혜 정권 때 박동규입니다. 박동규. 에, 전두환 정권 때 민정수석한 놈이
아,
부양자 남편입니다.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출신은 영주. 자, 달도 밝은데 조국 힘내시오.
달도 밝은데
조국 절대 불 꺼진 조국이 아닙니다.
나 몰래 나 모르게
지면 안 됩니다.
가버렸네. 이마
신라 계백 장군이
못 잊을래.
최후의 전투를 하면서 처자식 다 죽인, 죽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끌려가면 처자식이 전부 다 노비로 에, 처참한 일생을 마감하는데 그런 꼬라지 보기 싫으니까 처자식 다 죽이고, 에, 마지막 계백 장군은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래, 털기 따라있지 처자식들, 어? 에, 다 뺏겨놓고 공개하고 미친 언론들 삼천경대 까작해라 이 씹새끼들아. 뭐했어 지금까지 개같은 놈 새끼들. 조중동!
달고 달겠는데
고광수 고강삼이, 고광수는 아나운서까지 했습니다.
밤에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실미도 암살조입니다. 실미도 암살조.
가슴 나 몰래 나 모르게
미친놈들입니다. 고강삼이 대한민국 교회당 만들어가 미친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죽었다 살아났다가 어디 뭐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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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잡놈입니다. 이십일 세기 드라큘라 고강삼 고광수 잡아야 합니다. 켈로 부대 아들이 광복군 깃발 두고 예, 계속 추격하고 있습니다. 곽수정 동별 인천에서 짜바리로 살고 말이야 이 새끼 가리쳐가지고 곽수정 아들 테러했지, 전화 테러했지. 계속해 이 씨발놈아. 끄떡도 안해 이 씨발놈아. 눈 하나 깜짝 안 하니까 에, 인천에 에, 인천에 김태춘 똘마도 다 만났으니까 조서 가세요 이 씹새끼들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곽수정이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너는 뒤에서 조금만 기다려. 어? 내 추격조 끌고 갈게 이 새끼야. 이 개자식들아.
약속이나 한 듯
너는 암살했지? 요인은 암살했지?
지웠다.
끝까지 추격이야. 대가리 총 맞아 추격. 알았어?
시간은 우리 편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광복군은 추격조야. 옛날에는 총으로 쏴 죽이고 칼로 뱄지만 인터넷으로 쏴잡는 거야 이제. 알아서 이 개자식들아.
천 번이고 만 번이고
광복군 손주 쌍칼 켈로 선생 켈로 대장 아들.
물어보지만 당신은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나도
조국 힘내라. 김경수 힘내라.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문재인 대통령, 켈로 대통령 문을 곡기라면 곰입니다. 묵직하셨습니까? 저는 계속 쏘겠습니다. 저는 정했습니다. 쌍칼 전차군단입니다. 땡을 끌고 육이오 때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인천 상륙작전 멤버입니다. 김영김 충의공파 이십팔 대 종손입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저는 이십칠 대손 켈로 대장, 이십육 대손 김재규 쌍칼.
당신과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안기부 별 세 개, 별이 아홉 개 떨어졌습니다.
시간은
역사는 흘러도 진실은 밝혀질 겁니다.
이제와
쳐 죽이든가 말든가 마음대로 하십시오.
멈출 수 있나.
미군 철수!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도 미군 보따리 사고 나가라.
물어보
켈로 대원들 암살한 대가 무기 그대로 냅두고 그냥 몸만 빠져나가라. 이 씨발놈들아.
나도 없다고
개자식들 말이야.
뜨거운 눈물이
어? 국민들 암살하는 거 지켜본 미군도, 어? 미군도 암살한, 암살을 묵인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미국 과연 아군인가 적군인가? 우리 아들들한테, 손주들한테 미군 놈들 가랭이도 빠져나가게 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자주국방, 경제력은 세계 칠, 팔 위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예, 힘든 상황이지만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이단 개신교 쓰레기들이 코로나 옮기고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는 예, 미세먼지를 그냥 생활화됩니다. 생활화. 모든 게 오염되고 우리가 만, 우리가 쓰는 물건 자체가 전부 다 오염물입니다. 마스크는 생활화입니다. 쓰지 말아도 써야 됩니다. 내가 살려면 써야 됩니다. 화이팅! 날씨가 조금 풀렸습니다. 예, 긴장 늦추지 말고, 예, 현재 제천에는 코로나 환자 영 명, 예, 코로나 영 명, 코로나가 없는 세상, 바이러스 전쟁 끝나는 아닙니다. 언론에서 뭐 백신이 접종 개답을 보는데 백 퍼센트 검증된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백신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참고 기다릴 뿐입니다. 유언비어 버튼 놈들이 미통당 개쓰레기 잡놈들입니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종료하겠습니다. 페이스북 댓글 부대 화이팅! 페이스북 댓글 부대가 광복군이고 켈로 부대고 독립군입니다. 열심히 손가락 운동. 아, 손가락이 잘리면 발가락으로 치십시오. 화이팅!